일 하다 보면 남은 밥 애 키우다 보면 시간도 안 남더라고요.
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다 보면 그리고 또 회식도 하다 보면 다이어트 할 시간이 없죠.
운동하려고 해도 살이 찌니까 무기력해지더라고요. 그냥 만사가 다 귀찮고.
바쁘니까 배달 계속 시켜 먹고 직장에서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다 보니까 군살이 찌더라고요.
다이어트를 하기가 좋은 환경이 아닌데 먹을 때마다 그리고 신기하게 몸무게를 잴 때마다 살이 빠져 있는 거예요.
요새 출근하면은 동료들이 예쁘다고 하는데 <laughs> 라인 자체가 예뻐지니까 온 욕심도 나더라고요.
아무래도 다이어트 약은 부작용 때문에 좀 망설여지는 경우가 있는데 식약청에서 인증도 받았다고 하니까 안정성도 검증이 됐고
저는 아침에 배변 활동이 좋아진 게 제일 좋았어요. 예. 직장 생활하면서 스트레스 많이 받아가지고 아침마다 곤욕이었는데 차 추출물하고 알로에 성분이 체지방 감소도 시키고 배변 활동을 돕는다고 하더라고요.
너무 좋아요. 2주 동안 먹고 있는데 앞으로도 꾸준히 먹을 생각이에요.
요요 없이 살 뺄 수 있는 다이어트 제품이 있다는 거에 너무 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 리메이크 다이어트.